오, 섬 있어. 섬이 있어요, 여기. 와, 육지 있네? 와, 대박이다. 딱 들어가라고 있네. 와, 완전 신기해요. 근데 난 일단 이거부터 해볼래. <laughs> 이거 너무 궁금해요. 내 발밑 300m. 근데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200m만 가도 그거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상태로는 못 들어간다 막 이런 거? 잠깐, 이거 너무 무서운데?
Passing 200 meters.
이거 너무 무서워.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뭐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아요. 하고 바로 도망가야겠다. 어? 와, 산소 탱크.
New blueprint acquired.
와, 고생한 보람이 있네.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빨리 먹고 가야겠다. 완전 심해공포증 생겨요 진짜.
Integrating new PDA data.
이제 산소 없어 죽으니까 이건 그냥 바로 나가자요.
30.
바로 탈출, 바로 탈출. 느낌이 안 좋네. 어, 막혔다. 막혔다. <laughs> 막혔어. 아,
Oxygen.
안돼, 안돼, 안돼. 5, 4, 2, 1. 아, 아, 어떻게 찾았는데. 육지 찾았는데 죽었어요. 잠깐만, 나 그럼 나 들고 있던 거. 다행이다. 배터리는 있네. 솔직히 뭐가 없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해피엔딩. 뭐가 없어졌는지를 못 찾겠으니. 어? 오로라 옷 또 저거 떴네. 파워셀 유리 윤활유. 아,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 만들 수 있어요. 뭐 바뀐 것 같은데? 아닌가? 파워셀 윤활유. 어? 아, 실리콘 고무. 실리콘 고무 뭐 여기 많으니까. 어? 파워셀, 파워셀, 실리콘 고무.
응? 왜 기운 거 같죠? 저? 윤활유 만든다. 아, 유리 2개예요? 아, 유리 2개. 와, 감사합니다. 잊을 뻔했어요. 어? 우리 방송 천재께서 석영을 하나만 <laughs> 갖고 있었다? 석영 하나 만들러 가야 된다? 쪼꼬뽀는 불량 천재였다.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laughs> 아, 좋아. 이제 유리 만들고 제 인생 최초 개인 잠수함, 개인 요트 아닌 개인 잠수함 만들어요. 어? 두 개가 유리 하나? 그럼 나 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유리 있어. 아, 유리 많았어. <laughs> 아, 진짜 산 넘어 산이다. 유리 어차피 많았는데 뭔 짓을 한 거야? 유리가 많았네요. 만든다. 만든다. 만든다.
The Seamoth is a fast, safe mode of transport, but remember that swimming is good for your glutes and endorphin levels.
만들었어요. 어? 어딨어? 어? 어디 갔어? 아오, 저기 있다. 와, 자가용 샀어요. 오, 와, 와, 쩐다.
Welcome aboard, Captain.
와, 미쳤다, <laughs> 미쳤다. 대박 좋다. 근데 조작이 어렵네. 아, 이제 가, 가. 이제 놀러가요, 놀러가요. 오로라 생존 집결 지점 놀러가. 아, 나 밥 없네? 밥 먹고 가, 밥 먹고 가. 밥 먹고 가. 와, 아, 근데 이것도 에너지 단다. 에너지 쓴다. 네, 저 잠수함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에너지 어떻게 충전시켜야죠? 이것도 배터리 셀 이런 거겠죠? 일단 밥 몇 개 좀 애들 해먹고. 아, 잡기 너무 어렵다. 내가 너무 다 먹어버렸나? 이 근처를? 먹을 애가 없네.
뭐야? 아까 뭐 에너지똥 같은 거 떨어지지 않았나요? 어? 내가 버린 배터리 주웠다. <laughs> 내가 버린 배터리 돌아왔구나. 하늘초 씨앗? 제가 버리고 다시 먹었어. 와, 근데 이게 어떻게 돌아왔을까요? 여기까지. 제가 버린 거를 제가 다시 먹고. 역시 새옹지마죠? 물빛 정어리님 안녕하세요. 바다 보러 오셨구나. 저도 바다 좋아해요. 지금 이제 육지 여행 가려고요. 육지. 밥 먹고. 오야 이씨, 갑자기야 씨. 몇 마리야? 짝짓기야? 이제 조금. 아, 먼데? 아, 꽤 머네. 한참 가야겠다. 와, 근데 기분이 이렇게 편해지네. 마음이 보통 편한 게 아니야. 이 잠수함 하나 만들었다고 너무 편해요. 아, DLC는 어차피 아직 미완성, 덜 완성돼서요? 다행이다. 아직 이것도 본편도 다 못했는데 DLC 잘 나와버리면 많이 아쉬울 뻔했어요. 와, 최고다. 아래 보면서 가. 롯데월드에 이런 기구 있죠. 아직 얼리 액세스 같은 거. 아, 나 먹으려면 내려야 되는구나. 세일 광물.
Remember, materials you gather are the property of the Ulitharid Corporation.
다이아몬드. 이건 처음 본다.
You will be liable to reimburse the full market price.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Currently 1,003 mining credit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gasps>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오! 뭐 에너지볼이 잔뜩 위에 있는데?
Passing 100 meters.
이게 뭐야? 닷바위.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뭔지? 토착 생물군. 쑤셔. 쑤시는 거 아닌가? 와, 진짜 대박이다. 게임이 하나하나 뭔가 발견해 갈 때마다 너무 경이로워요. 근데 집이고. 자, 나 어디 가고 있었죠? 저건가? 아닌데? 아, 저기다. 오브라디노 생존 집결. 정면으로 쭉, 남서 방향으로 쭉. 아, 이래서 이걸 쓰는구나. 이거를 나침반이를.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너무 신기한 게임이에요 이건. 와, 이 빛 봐. 와, 진짜 미친 게임이야 이거. 어? 안으로도 갈 수 있나 본데요? 아니구나, 막힌 거구나. 와, 육지! 와, 미친 게임. 이 입구가 어디죠? 꼼수. 와, 진짜 미친 게임이에요 이건. 딱 들어가라고 있네. 너무 인공적이다 이 산, 이 숲. 아니네, 못 들어가네. 돌아가자. 해안가처럼 입구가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요. 아, 섬 아래 잠수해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 거예요? 와, 이걸 다 아셨구나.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거대 해파리? 잠깐만, 달아올랐는데요? 조심히 스캔 좀. 고대 부유충. 그쵸, 뭔가 거대한 종기 같은 게 나가지고 이거 치면 뭔가 난리 날 것 같다. 무섭다. 아, 무서워. 잠깐만. 소름 돋아요. 부들부들. 소름이 확 돋아요 이거. 저기네. 저렇게 가네. 저런 거대한 이상한 생명체 보면 좀 무서워. 섬뜩해. 아야, 아야야야야야야. 이거 내가 기억할 수 있겠지? 나 기다리지 말고 있어. 더 내려가면 안 된다. 여기가 아니다. <laughs>
Picking up multiple energy signatures at the island's surface.
섬 표면에 에너지 신호가 있다. 뭐가 있나봐요 진짜. 오! 동굴? 동굴로 탐험? 그림자 무서운데? 와, 여긴 뭘까? 어떻게 이런 곳까지 있을까? 사람만 나와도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어? 구조물 있어. 인공구조물. 알뿌리나무. 알로아나무 그런 거야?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벌레 바구니 풀. 나 공격하지 않을 거지? 아, 좀 돌아가야 되는구나.
<laughs> 느타리 버섯도 있는데? 너무 신기하다. 저 위에 구조물 저것도 가야겠죠, 분명히. 내 잠수함 잘 있고. 잠깐, 다 기껏 올라왔는데 내려가야 되는 건가? 잠깐만. 올라온 게 아까운데? 아이고, 뭐 퀘스트가 내려가라는데 내려가야겠다. 어? 입수! 오우, 오! 아찔해! 너무 아찔해요! <laughs> 너무 아찔해! 기껏 올라왔더니 다시 가야 되네.
Integrating new PDA data.
한번 볼까? PDA 데이터를. 뱀 같은 게 선체를 뚫고 잡아먹으려 하고 있어. 그래서 이게 다예요? <laughs> 김 빠진다. 그 PDA를 본 게 뭐지? 그래서 최근에 얻은 PDA가? 이게 날짜 순이겠죠? 근데 이 섬도 좀 탐험해도 되죠? 분명히 저 위에 인공적인 개뼈처럼 생긴 구조물을 봤거든요? 그런 걸 쭉 찾아봐도 되죠? 아, 놀라라. 좀 그러고 싶다. 쫄 수가 있었네. 아싸. 아싸, 허락해주셨어. <laughs> 여행 가자. 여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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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무슨 엔딩 스토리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포레스트처럼요. 동굴. 오! 진짜 인공구조물이다. 말도 안 돼. 진짜 외계 구조물이 있었네? 저 너무 엔딩, 아, 이거 너무 엔딩 와버렸는데요? 버섯. 먹으면 큰일 날까? 그건 아니고. 점박 딸랑이.
제발 여기가 엔딩 스토리가 아니기를. 게임 많이 불친절한데 탈출 보트나 파편 위치 핑해주는, 아 맞아, 그런 곳에서 항상 뭘 얻어요. 스캔, 청사진 이런 걸. 와, 근데 뭘까? 네, 맞아요. 근처에서 항상 뭔가를 얻어요. 와, 신기해. 진짜 외계 탐험 같아요. 뭐 외계긴 하지만. 아래에는 이런 게 있었고 위를 가보고 싶네요. 위에, 어? 위에 진짜 뭔가 있었어요. 와, 밤 되면 빛난다. 와, 진짜 멋지다. 진짜 너무 멋진 게임이야. 등산 컨텐츠. 복쉘 관목. 많이 어둡네요. 가자, 가자, 가자. 진짜 너무 궁금하다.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 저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이쪽이 더 가깝죠? 거의 야생의 숨결 마냥 산을 타고 있는데요, 전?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갈 수 있나? 뭐 등산 장비 필요함 이런 건 아니죠? 다행이다. 걸어서도 올라갈 순 있네. 이야, 으아, 대박. 너무 신기해요. 이게 진짜 외계 여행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말아줘, 떨어지지 말아줘. <laughs> 제발이야. <laughs> 아니, 길처럼 보였잖아. 아니, 길이었잖아. 갑자기 실족 사이버리 못 자. 흰구. 인생을 좀 이렇게 살아야겠죠. 다시. 다시, 그리고 다시. 덕분에 이런 것도 만났네. 화나네. <laughs> 명풀. 아, 진짜 진품 명풀이다. 아우. 아우. 아, 알뿌리 섭취돼요? 알뿌리.
아, 자피컵을 깼구나. 아, 진짜네. 대박. 감사합니다. 모를 뻔했어요. 여기서도 굶어 죽을 뻔했네요. 야, 먹어. 야, 밥 먹으러 왔어. 여기 맛집이지. 아, 버렸나? 버렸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야, 배 채우고 가자. 억울해서 안 되겠어. 다시 정상을 향해 갈까요? 또 등산. 근데 의외로 막 뭐 외계 원시 생물 뭐 그런 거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네. 하나도 없네. 막 벌레, 동물, 뭐 비슷한 아인종 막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없어요. 너무 신기해. 와, 진짜. 이게 자연이죠. 점프! 있는 거라곤 광어로. 회 먹기는 여한이 없겠다. 횟집이네 여긴. 어? 그냥 대각선으로 살 수 있잖아. 이거를 괜히 맡기었어. 잠깐만, 등산 불안한데 그냥 길 따라갈 걸 그랬나? 좀만, 좀만. 주인공! 할 수 있어, 조금만. 아, 곤란해. 곤란해. 이도저도 아니게 됐어요. <laughs> 아, 야생의 숨결에 기억이 떠오른다. 길 따라가자. 저기도 구조물 있어. 요. 하지만 일단 여기 왔으니까 여기 옥상은 찍자요. 여기 꼭대긴 찍고 저 중앙 구조물 한번 보고. 어? 됐다. 아, 아니네. 더 있네. 더 가야 되네. 더 가서 아무리 봐도 저 개뼈인데. 오오오오 오오. 간단한 화분. 재배기와 화분.
New blueprint acquired.
아, 이제 식물 심을 수 있나 보다. 아, 행복해. 이 탐험의 맛 너무 행복해요.
New blueprint acquired.
작은 얼룩 멜론. 인간이 살았나? 먹을 수 있나? 오! 먹자. 마! 마도 키우네. 마는 뭐에 쓰는 거야? 옷을 만들었나? 마! 다 먹어. 야, 맛집이네 진짜. 전망대와 의자. 얼룩멜론 먹으면 안 됐었나? <laughs> 키우는 거에 더 좋았나?
New blueprint acquired.
먹을 수 있는 식물 중에 화분에 심을 수가 있다. 최고야, 최고야. 아, 칼로 캐서 집에 가져가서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와, 아깝다. 무슨 짓을 한 거야?
Integrating new PDA data.
잠깐만. 그렇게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는구나. 저 가끔 방금 얻은 PDA는 또 어디서? 어? 아, 이거 대가시오. 아, 근데 이게 다다. 이제 또 나머지 뭔가를 또 얻으러 가야 되네요. 달려! 이야! 아, 참팡님 다시 오셨구나. 네, 많이 성장, 많이 발전했죠. 조만간 엔딩 보게 되는 거 아닌가 걱정돼요. 어, 너 뭐야? 야, 멈춰, 멈춰. 너 버그가 났거든 지금? 아니구나. 그것도 움직임의 일종이었구나. 오! 아이, 징그럽게 성질인데. 엔딩 멀었어요? 아, 다행이다. <laughs> 아, 행복해. 게임이 길어질수록 행복해요. 초고속 물갈퀴.
New blueprint acquired.
아싸. 조명등. 이대로 여기서 정착하게 되는 엔딩인가?
New blueprint acquired.
너무 행복해요. 진짜 뭔가 외계 무언가를 찾아낸 것 같아. 너무 행복해. 뭐가 쪼록쪼록 소리 나는데. 야, 너, 자식아.
Blueprint acquired.
오지마! 오지마! 야, 나 너 탔어, 탔어. <laughs> 야! 죽여서 미안한데 먼저 때렸어, 너가. <laughs> 미안해. 이제 얼룩멜론 가져가면 되죠. 다목적 룸이요? 있나? 스캐닝 룸이 있나? 아, 칼로 때려서 씨를 가져가자?
응? 아, 알겠습니다. 칼로 칼 <laughs> 구른다. 아, 아, 나머지 먹고 마는 그런 거 아니죠? 마는 먹어. <laughs> 다목적 룸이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한번 보자. 다목적 룸. 이제 이걸 갖고 가서 심으면 된다야? 아, 좋아. 다목적 아직도 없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다목적 룸이 저 아직도 없어요. 아, 섬에서 나와요? 대박. 그럼 좀 더 찾아보자요. 문 열어. 배터리. 건물 뒤에 동그란 게 있다. 그걸 찾아가라. 폭풍이다.
Integrating new PDA data.
시공의 폭풍. 자, 저 무서운 눈깔 또 있어. 나 저거 무서워. 버려진 PDA 조난당하다.
Integrating new PDA data.
너 가만히 있어 진짜. 어? 어, 뭐야? 어? 저 버그, 어? 이건 왜 올라가는 모양이 없지? 왜지? 아, 다목적 주거용 방. 드디어 만들었다. 드디어!
New blueprint acquired.
흥미로운 발견.
Integrating new PDA data.
사람이나 외계인이 있을 것이다. 자색. 어? 뭐야? 아, 아까 그 마을 중앙에 있던 그건가? 마을 중앙에 뭐 거대한 외계 유물 같은 거 있었거든요? 그거 가져가야 되나? 걷다가? 와, 진짜 발견을 하고 있다. 정지장 소총. 라이플? 뭔가 하나 더 있어.